여러분, 하루라도 빨리, 한시라도 빨리 증여전략, 상속세 절세 전략 세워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증여세율, 상속세율이 앞으로 내려가지 않을 것 같고 앞으로 점점 더 각박해질 것 같습니다. 강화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증여재산, 상속재산에 대해서 시가 반영을 전재산으로 확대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추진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왜냐하면요, 2020년도부터 비거주 꼬마 빌딩하고 나대지에 대해서는 그동안 보충적 평가 방법에 의해서 낮은 가격으로 평가를 해서 증여세를 줄였습니다. 상속세를 줄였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2020년도부터는 그 꼬마 빌딩, 비거주 꼬마 빌딩, 뭐 거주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만은요, 그 나대지에 대해서는 감정평가를 동원하기 때문에 앉은 자리에서 2배, 3배 그 이상의 증여세, 상속세 증가 효과, 그러니까 엄청난 폭탄을 맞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한층 더 둬서 2025년도부터는요, 고가주택이라든가 고가부동산 같은 경우에 그 보충적 방법에 의해서 평가를 하더라도 공시가격이나 공시지가로요, 기타 등등, 그 만약에 시가 대비 증여가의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한다면요, 감정평가를 동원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앞으로는 그 뭐 임야라든가 토지 전답이라든가 과수원이라든가 기타 등등 모든 재산에 대해서 공정시가, 시가를 반영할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앉은 자리에서 2배, 3배, 4배, 임야 같은 경우에는 뭐 말도 안 되게 10배, 20배 이상의 상속세를 물어야 될지도 모릅니다. 증여세를 물어야 될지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상속증여 전략을 세워야만 수억, 수십억, 수백억 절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